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나 첫 발을 내디뎠을 때 무릎이 욱신거리거나 계단을 오를 때마다 무릎이 뻐근하게 아픈 경험 있으신가요? 예전에는 거뜬히 다녔던 길도 어느 순간 무릎 통증 때문에 두 번, 세 번 쉬어가게 되는 일이 점점 늘어나고 있진 않으신가요? 이처럼 무릎 통증은 육십 대 이후 많은 분들이 겪는 아주 흔한 문제입니다. 무릎은 우리 몸의 하중을 직접적으로 받는 관절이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더욱 쉽게 손상되고 통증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통증을 나이 탓으로만 돌리고 방치하면 안 됩니다. 무릎 통증은 일상생활의 작은 불편함을 넘어 삶의 질 자체를 낮추는 큰 요인이 됩니다. 걷기조차 힘들어지면 외출을 꺼리게 되고 활동량이 줄면 근육과 체력도 함께 약해져 건강 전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실제로 노년기에 무릎 관절이 불편하면 우울감이나 무기력감까지 유발되기도 합니다. 무릎의 불편함 하나가 건강 전체에 연쇄적인 문제를 가져오는 셈이죠. 그렇다면 지금부터 알려드릴 방법을 통해 여러분의 무릎을 지키는 방법을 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육십 대 이후 무릎 통증이 왔을 때 어떻게 예방하고 이미 시작된 통증을 어떻게 완화할 수 있을지 그 실질적인 방법을 단계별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약이나 수술이 아닌 누구나 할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이고 안전한 방법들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 단계는 바로 무릎 주변 근육 강화 운동입니다. 무릎 자체가 아니라 그 주변을 지탱해주는 근육을 키우는 것이 통증을 예방하고 완화하는 핵심입니다. 특히 허벅지 앞쪽의 대퇴사두근과 엉덩이 근육은 무릎의 부담을 덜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무릎만 치료하려고 하지만 정작 근육이 약해 무릎이 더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 십 분씩 무릎 강화 운동을 꾸준히 한 육십칠 세 이정자 씨는 무릎 통증 때문에 산책을 꺼리던 시절이 있었지만 지금은 하루 오천 보 이상 걷기를 거뜬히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했던 운동은 복잡하지 않았습니다. 의자에 앉아 다리를 앞으로 천천히 뻗는 동작, 누워서 한쪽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 벽에 기대서 스쿼트를 하는 것처럼 간단한 것들이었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하루 오 분도 버거웠지만 점차 시간이 늘어나면서 몸이 익숙해졌고 자연스럽게 통증도 줄어들었습니다.
운동을 시작할 때는 반드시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부드럽고 천천히 시작해야 합니다. 무릎에 갑작스러운 충격이 가해지는 점프나 쪼그려 앉는 자세는 피하고 항상 바르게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운동 전후로 가벼운 스트레칭을 통해 무릎 관절을 준비시켜야 부상 없이 꾸준히 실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생활 속 체중 관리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무릎에 가해지는 하중이 체중의 몇 배인지 아시나요? 평지에서 걸을 때는 체중의 약 삼 배, 계단을 오를 때는 약 오 배 이상의 하중이 무릎에 전달됩니다. 즉, 몸무게가 일 킬로그램 늘어나면 무릎은 삼십오 킬로그램 더 무거운 짐을 짊어지는 셈이죠. 이 말은 곧 체중을 조금만 줄여도 무릎 통증을 확연히 줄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사례로 소개드릴 분은 칠십 세의 박정혜 씨입니다. 그는 두 개월간 식단을 조절하고 하루 만보 걷기를 실천한 결과 사 킬로그램의 체중을 감량했고 무릎 통증도 현저히 줄었다고 합니다. 이전에는 조금만 걸어도 통증 때문에 쉬어야 했지만 지금은 시장까지 걸어다니며 장도 보고 손주들과도 자주 놀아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는 무릎이 가벼워지니까 삶이 가벼워졌다고 말합니다. 체중 관리를 위해 무리한 다이어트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식사량을 조금 줄이고 가공식품이나 당류 섭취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저녁 식사는 가볍게 채소 중심으로 먹고 간식 대신 과일이나 견과류로 대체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수분 섭취도 중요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셔야 관절 내 윤활액이 잘 유지되어 무릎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무릎을 보호하는 올바른 생활 습관입니다. 일상 속에서 무릎에 부담을 주는 자세나 행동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쪼그려 앉기, 양반다리, 무릎 꿇기 등이죠. 이런 자세는 무릎 관절에 불필요한 압박을 주어 통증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랫동안 쪼그려 앉아서 일하는 분들은 무릎 연골이 쉽게 닳아 관절염으로 이어질 위험이 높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자세는 의자에 앉을 때 무릎과 엉덩이의 높이를 같게 하고 발바닥이 바닥에 편안히 닿도록 하는 것입니다. 앉은 자세에서는 무릎을 꼬거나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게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무거운 물건을 들 때는 무릎이 아닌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을 사용해서 들도록 하고 갑작스러운 방향 전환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집안일을 할 때 무릎을 꿇거나 쪼그려 앉는 습관이 있던 육십육 세 조은희 씨는 방석 위에 작은 의자를 두고 앉는 방식으로 바꾸면서 무릎 통증이 확연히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무릎을 구부리는 시간이 줄어든 것만으로도 큰 변화가 온 것입니다. 이처럼 생활 속 작은 자세 변화만으로도 무릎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또한 무릎 통증이 있는 날은 무리한 활동보다는 휴식을 취하고 냉찜질을 통해 염증을 줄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반면 통증이 없는 날에는 가벼운 걷기 운동이나 스트레칭을 통해 무릎 주변 근육을 계속 활성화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통증의 상태에 따라 휴식과 활동을 적절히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세 가지 방법, 즉 근육 강화, 운동, 체중 조절, 생활 습관 개선은 따로 떨어진 것이 아니라 서로 맞물려 작용합니다. 운동을 하면 체중이 줄고 체중이 줄면 무릎의 부담이 덜하며 올바른 습관이 이 모든 과정을 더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만 실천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 가지를 함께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무릎 건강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무릎 건강을 지키기 위한 네 번째 실천 포인트는 바로 관절에 좋은 음식 섭취입니다. 식사로 섭취하는 영양소는 단순히 에너지를 제공하는 것 이상의 역할을 합니다. 특히 관절 건강을 위해서는 항염작용이 있는 음식을 꾸준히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염증은 관절 통증의 주요 원인이기 때문에 몸 안에서 염증을 줄이는 식단이 무릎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대표적인 항염식품으로는 연어, 고등어 같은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이 있습니다. 이런 생선은 관절의 염증 반응을 완화하고 연골의 손상을 늦춰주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브로콜리, 시금치, 케일 같은 녹색 채소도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관절 보호에 좋습니다. 과일 중에서는 블루베리와 석류가 특히 항염 작용이 뛰어나며 관절 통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한 예로 매일 아침 블루베리를 요구르트에 넣어 먹기 시작한 육십팔 세의 김재숙 씨는 삼 주 후부터 무릎에 뻣뻣한 느낌이 줄어들고 아침에 일어날 때의 통증도 덜해졌다고 합니다. 그녀는 단지 아침 간식을 바꿨을 뿐인데 무릎이 가벼워졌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식단을 조금만 바꿔도 염증이 줄어들면서 무릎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설탕이 많이 든 가공식품, 트랜스 지방이 많은 튀김류, 지나치게 염분이 높은 음식들은 모두 염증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음식을 자주 먹으면 무릎 관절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고 이미 시작된 통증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젤라틴이나 콜라겐이 풍부한 음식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돼지족발, 도가니탕 같은 음식은 콜라겐이 많아 연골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지만 지방 함량도 높기 때문에 너무 자주 섭취하지 말고 가끔 보충용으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기능식품으로 나온 저분자 콜라겐이나 관절 영양제도 있지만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 후 섭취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신발 선택과 보행 습관 개선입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인데 무릎 건강은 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바닥이 딱딱하거나 쿠션이 없는 신발을 신으면 걸을 때 충격이 그대로 무릎으로 전달되며 장기적으로 관절에 부담을 주게 됩니다. 반면 발을 잘 지지해주고 충격을 흡수하는 신발은 무릎에 가해지는 충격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너무 높은 굽의 신발이나 발바닥이 얇은 신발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발바닥 전체를 감싸주고 충격 흡수가 잘 되는 운동화나 기능성 워킹화를 신는 것이 좋습니다. 발 뒤꿈치 부분에 쿠션이 있고 발가락이 편하게 들어가는 디자인을 고르면 무릎에 전달되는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걷는 자세도 중요한데 무릎에 부담이 가지 않도록 보폭을 너무 넓히지 않고 발 뒤꿈치부터 땅에 닿게 걷는 것이 좋습니다. 상체를 곧게 세우고 시선은 앞을 바라보며 걷는 습관이 무릎뿐 아니라 전체적인 관절 건강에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칠십이 세의 유병철 씨는 걸을 때 항상 허리를 굽히고 발끝으로 걷는 버릇이 있었는데 걷기 자세를 바꾼 후 무릎 통증이 삼십 퍼센트 이상 줄었다고 합니다. 단지 걷는 방법만 바꿨을 뿐인데 큰 차이가 생긴 것입니다. 또한 바닥이 미끄러운 실내에서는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는 실내화를 착용하는 것이 무릎 부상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외출 시 미끄러운 길에서의 낙상 사고가 많기 때문에 바닥이 미끄럽지 않은 신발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낙상은 단 한 번으로도 무릎 관절을 크게 다치게 할 수 있으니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다섯 가지 전략은 각각 다른 측면에서 무릎 건강을 지켜주는 핵심 요소입니다. 이 중 한 가지만으로도 변화가 시작되지만 다섯 가지를 함께 실천하면 그 효과는 몇 배로 커집니다. 매일 십 분씩 운동하고 체중을 조금 줄이고 무릎을 아끼는 생활 습관을 들이고 염증을 줄이는 식단으로 바꾸며 걷는 자세와 신발을 바꾸는 것. 이 다섯 가지가 바로 무릎 건강을 지키는 다섯 개의 열쇠입니다. 그렇다면 이 다섯 가지를 꾸준히 실천한 사람들의 사례는 어떤 변화를 경험했을까요? 다음 세션에서는 실제 무릎 통증에서 벗어나 삶이 달라진 분들의 생생한 이야기와 실천을 도와줄 현실적인 팁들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릎 통증을 극복한 사람들의 실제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도 충분히 실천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사례는 육십구 세의 이금자 씨입니다. 그녀는 삼 년 전부터 양쪽 무릎이 아파 병원을 자주 찾았고 한때는 무릎 인공관절 수술까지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수술이 두려워 비수술적 방법을 찾던 중 무릎 강화 운동과 체중 감량, 항염 식단을 실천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금자 씨는 매일 아침 십 분씩 무릎 들어올리기 운동을 하고 계단 대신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며 무릎을 쉬게 했습니다. 식사는 저염식으로 바꾸고 매일 점심에는 브로콜리와 연어가 포함된 식단을 유지했습니다. 처음 이 주는 큰 변화가 없었지만 한 달이 지나자 걷는 것이 덜 힘들어졌고 세 개월이 지나자 무릎 통증이 거의 사라졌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자신감을 되찾았다는 점에서 그녀는 지금도 이 생활 습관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칠십삼 세의 김용수 씨입니다. 그는 젊은 시절부터 활동적인 성격이라 무릎을 많이 사용했고 육십 대 후반부터 통증이 찾아왔습니다. 정형외과에서는 연골이 닳았다는 진단을 받았고 주사 치료와 약물 치료를 병행했지만 효과는 일시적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한 건강 프로그램을 보고 자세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무릎 통증이 줄어들 수 있다는 정보를 접하고 생활 습관을 철저히 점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쪼그려 앉는 습관을 완전히 버리고 작은 의자를 이용해 집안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매일 저녁 집 근처 공원을 걷는 루틴을 만들었습니다. 걸을 때는 발 뒤꿈치부터 닿도록 주의하며 천천히 걷는 방식을 고수했습니다.
또한 기능성 신발을 새로 구입해 발과 무릎의 충격을 줄였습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신발 하나 바꿨을 뿐인데 걸음걸이도 바뀌고 통증도 줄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무릎에 불편함 없이 등산까지 다닐 정도로 회복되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무릎 통증으로 심한 스트레스를 받았던 육십육 세의 한정애 씨입니다. 그녀는 일상적인 활동이 불가능할 정도로 무릎이 아파 외출을 꺼리게 되었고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우울감도 생겼습니다. 병원에서는 관절염 초기 증상이라고 했지만 약물 치료 외에 뾰족한 대안이 없었습니다. 그때 우연히 요가 교실에 참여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심신 이완과 관절 유연성 증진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정애 씨는 무리하지 않는 수준에서 요가 동작을 배워 실천했고 특히 무릎을 압박하지 않는 자세 위주로 구성된 동작들을 반복했습니다. 또한 요가를 하며 마음도 차분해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들면서 전반적인 건강이 좋아졌습니다. 무릎의 통증도 점차 줄어들었고 무엇보다 삶의 활력을 되찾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녀는 몸이 좋아진 것도 좋지만 다시 친구들과 함께 어울릴 수 있게 된 게 제일 기뻐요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세 분의 공통점은 단순합니다. 무리하지 않고 자신의 몸 상태에 맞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그것을 꾸준히 지속했다는 점입니다. 어느 누구도 하루아침에 통증이 사라지지는 않았지만 조금씩 바꾸고 자신만의 루틴을 만들면서 삶의 질을 되찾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 당장 거창한 운동을 시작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 십 분의 가벼운 스트레칭, 한 끼의 식단 개선, 오늘 신을 신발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무릎 건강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한 걸음부터 시작해서 점차 나아지는 몸을 느껴보세요. 그 변화는 분명 여러분의 삶을 바꿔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짧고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간단한 운동부터 시작하세요. 두꺼운 근육이 무릎 관절을 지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꾸준히만 실천하면 통증이 줄어들고 움직임이 훨씬 편안해질 것입니다.
둘째, 체중을 관리하세요. 몸무게 일 킬로그램만 줄여도 무릎에 가해지는 압력이 삼십오 킬로그램이나 줄어듭니다. 하루 한 끼만 바꿔도 체중은 자연스럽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셋째, 무릎에 부담이 가지 않는 생활 습관을 유지하세요. 쪼그려 앉기, 무릎 꿇기, 양반다리 같은 자세는 피하고 걸을 때 자세와 신발을 점검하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넷째, 관절에 좋은 음식을 먹고 나쁜 음식은 피하세요. 염증을 줄이는 음식은 무릎 통증 완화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반면 설탕, 염분, 트랜스 지방은 피해야 합니다. 다섯째, 올바른 신발을 신고 바른 자세로 걸으세요. 잘 맞는 신발은 무릎을 보호하는 첫걸음입니다. 걸음걸이만 바꿔도 통증이 줄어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다섯 가지 방법은 따로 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로 연결되어 무릎 건강을 지켜주는 탄탄한 기둥이 됩니다. 오늘부터라도 이 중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세요. 가장 쉬운 것부터 시작해서 몸에 익히고 그것을 생활의 일부로 만들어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무릎 건강을 위한 실천을 이어가기 위해 지금부터 여러분이 일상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팁을 세 가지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팁들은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하면서도 효과가 확실한 방법들입니다. 무릎을 보호하고 통증을 줄이기 위한 현실적인 도구가 되어줄 것입니다. 첫 번째 팁은 냉온 찜질의 정확한 활용입니다. 무릎에 통증이 있을 때 무조건 따뜻하게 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통증의 원인에 따라 찜질 방법을 달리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무릎이 붓고 열이 나는 경우는 염증 반응이 일어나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는 냉찜질이 필요합니다. 차가운 수건이나 얼음팩을 수건에 감싸서 십오 분 정도 데워주는 것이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무릎이 뻣뻣하거나 통증은 있지만 붓지 않은 경우에는 온찜질이 효과적입니다. 따뜻한 물수건이나 핫팩을 사용해 무릎 주위를 십에서 십오 분간 감싸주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관절의 긴장이 완화되어 움직임이 한결 편안해집니다. 이처럼 자신의 상태에 따라 냉찜질과 온찜질을 구분해서 사용하는 습관은 무릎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팁은 무릎 보호대나 보조기구의 활용입니다. 통증이 심하거나 장시간 외출을 해야 할 때는 무릎 보호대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호대는 무릎 관절을 안정적으로 지지해주며 무릎의 흔들림을 줄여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단, 하루 종일 착용하는 것은 오히려 무릎 주변 근육의 기능을 약화시킬 수 있으므로 꼭 필요할 때만 제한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상생활에서는 가벼운 무릎 보호대를, 장시간 걸을 때나 외출할 때는 압박력이 조금 더 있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특히 무릎 보호대는 겨울철에도 무릎을 따뜻하게 유지해주는 데 도움이 되어 통증 완화에 이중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단, 너무 조이지 않도록 사이즈를 잘 맞춰서 착용해야 하고 사용 후에는 반드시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말리는 등 위생 관리도 중요합니다. 세 번째 팁은 수면 자세의 조절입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밤에 무릎 통증 때문에 뒤척이거나 숙면을 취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릎 통증은 수면 중에도 자세에 따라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자는 동안의 자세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좋은 수면 자세는 옆으로 누웠을 때 무릎 사이에 베개를 끼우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무릎 관절이 서로 눌리지 않고 척추와 골반의 정렬도 바르게 유지되어 통증이 줄어듭니다. 반대로 엎드려 자는 자세는 무릎에 부담을 줄 수 있으며 다리를 꼬고 자거나 무릎을 구부리고 오래 자는 것도 무릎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특히 침대가 너무 딱딱하거나 너무 푹신하면 척추와 무릎의 부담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적절한 지지력을 가진 매트리스나 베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릎 사이에 작은 쿠션 하나만 넣어도 통증이 줄어들고 숙면의 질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무릎 통증에 대처하는 다섯 가지 핵심 전략과 함께 일상생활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보조 팁까지 모두 익히셨습니다. 여기까지 오신 여러분은 이제 무릎 통증을 피할 준비가 된 셈입니다. 하지만 지식만으로는 아무 변화도 없습니다. 실천이 시작될 때 비로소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무릎의 불편함은 결코 평생 이어질 문제가 아닙니다. 방법을 알고 실천을 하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그 변화가 작고 느리게 보일 수 있지만 하루하루 반복된 작은 습관은 결국 커다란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이 변화는 단지 무릎 통증을 줄이는데 그치지 않습니다. 걷는 것이 쉬워지면 더 자주 외출하게 되고 사람들과 어울린 기회도 늘어나며 자연스럽게 마음도 밝아집니다. 많은 분들이 무릎이 아파 운동을 멈추고 외출을 꺼리며 사람들과의 관계도 줄어들고 그 결과 건강도 마음도 약해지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이 악순환을 끊을 수 있는 실천 방법을 이제 알고 계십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한 걸음씩 실천해 보세요. 그 한 걸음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큰 변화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무릎이 편안해야 마음도 가볍고 삶도 가볍습니다. 무릎 건강은 나이와 상관없이 지킬 수 있고 지금 시작하면 늦지 않았습니다. 매일의 작은 습관이 여러분을 더 건강하게, 더 자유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걷는 것이 두려움이 아닌 기쁨이 되도록, 계단이 고통이 아닌 도전이 되도록 여러분의 무릎을 오늘부터 바꿔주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 영상을 필요로 하는 주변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더 많은 분들에게 건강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의 무릎 건강, 제가 끝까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앞으로도 건강한 발걸음을 내디디시길 바랍니다.